사월 십팔일 금요일 키울 인사 올립니다. 자, 오늘 아주 우수 품종으로 엄선해서 여덟 개체를 준비해 봤습니다. 자, 일 번 네. 인기 중투호 아가씨. 네. 자, 신화 포함 전진 이 촉. 아주 때깔도 예쁘고 건강한 난초. 자, 이 번 네. 인기 단엽종 송악. 네, 상자급입니다. 전진 이 촉의 일 신화. 옆에 있는 것과 비교를 해보면은 자, 이 송악이 얼마나 크고 우람한지 어, 알 수 있을 겁니다. 네. 자, 그리고 어, 송정, 네, 무늬 색깔 예쁜 전진 세촉의 일신화, 또 송정 아주 황금빛으로 멋진 전진 일 촉. 자, 그리고 설벽복류나 네, 초가 상자급 전진 세촉의 이신화, 일호라 전진 네 촉. 자, 그리고 송정 또 전진 두 촉. 이렇게 전체 우수 품종으로 여덟 개체를 준비해 봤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상품 인기 중투호 아가씨입니다. 전남 장성산지로 신라, 사계 등을 명명 등록한 유준강 회장님께서 역시 명명, 명명 등록한 개체로 한국 춘란 중투호의 대표 주작격으로 각종 대회, 어, 자, 전국대회만 해도 대상 수상을 수차례 거머쥔 우리 아가씨입니다. 그만큼 꾸준한 인기와 사랑 속에 있는 개체. 자, 등재 상품은 전진 일 촉의 일 신화, 신화 포함 전진 이 촉입니다. 자, 모촉 입장수 네 장에 무늬 때깔도 아주 예쁜 아가씨 특유의 입변성에 극황발색으로 색감도 아주 멋진 개체예요. 네, 모촉 길이 십삼에 영 점 구. 자, 때깔도 아주 예쁘고, 네, 전진도 칠에 영 점 팔에 어, 벌브 위치 좋고 지금 이 전진 쪽에 또 다른 신화가 잘 붙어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아가씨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이 촉에 자, 일 신화 개체, 어, 가을 신화가 어, 많이 자랐습니다. 네. 자, 뿌리 가닥수 많고요. 자, 이렇게 마디도 있고, 네. 전체 뿌리, 긴 뿌리가 네, 다섯 가닥, 또 신화촉도 뿌리 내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생장점 움직이기 시작했고요. 네. 때깔이 아주 예쁜 우리 아가씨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상품 인기 단엽종 송악입니다. 자, 전남 고흥산지로 최동철, 박홍준 두 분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자, 녹록색의 녹록의 단단한 네, 후육의 엽성에 나사지 발현이 아주 멋진 네, 단엽종입니다. 해암과 더불어서 단엽종의 쌍벽을 이루고 있는 네, 인기 상품 송악입니다. 자, 각종 대회, 전국대회 단골 수상 경력도 많고요. 자, 특히 어, 등재 상품은 거의 상자급에 가까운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자, 모촉의 입장수가 네, 여섯 장, 어, 전진은 네, 일곱 장, 치마이까지 하면 여덟 장인데 전진도 지금 일곱 장에 무엇보다도 배양 상태가 아주 깔끔하면서 이렇게 나사지 발현이 아주 멋진 상작입니다. 상작. 거기에 지금 또 신화가 큼지막하게 잘 달려오고 있습니다. 자, 아주 근사한 네, 송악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길이는 구 점 오에 이 폭이 일 점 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송악 전진 이 촉의 일신화 개체로 전체 긴 뿌리로 뿌리 가닥수 많고 아주 건강한 난초입니다. 벌브도 탱글탱글 잘 여물었고요. 자, 이쪽에 또 다른 자마가 달려가고 있네요. 신화도 뿌리 내려서 큼지막하게 잘 달려있고요. 새 뿌리 뻗고 있고, 자, 선대 모촉도 아주 상태가 좋고 어, 벌브도 상태도 정말 좋습니다. 무엇보다도 네, 건강하고 배양 상태 깔끔한 송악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인기 단엽종 네, 송악입니다. 고흥산지로 네. 자, 해안과 더불어서 단엽종에 있어서의 쌍벽을 이루는 아주 멋진 네, 난초입니다. 자, 단단한 후육에 어, 녹록색에 어, 이렇게 벽골이 깊고 나사지 발현이 아주 멋진 네, 송악. 네, 본 등재 상품은 전진 일 촉의 일신화 개체로 자, 배양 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구에 영 점 팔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송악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일 촉의 일신화 개체로 뿌리 가닥수 많고 건강한 모촉에 신화 큼지막하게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송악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송정입니다. 자, 전북 고창산지로 조성훈 회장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한국춘란 중투호의 간판 스타격으로 많은 사랑과 찬사를 받고 있는 네, 남성적이고 파워풀한 네, 우리 한국춘란 중투호입니다. 자, 등재 상품은 보시다시피 어, 색감이 아주 어, 환상입니다. 자, 전형적인 네, 송정의 무늬 발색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만큼 네, 찐녹과 극황으로 색 대비가 아주 화려하면서도 선명하고 네, 아주 멋진 네, 송정입니다. 자, 맨 오른쪽에, 자, 이게 지금 선대 모촉인데 이놈은 뿌리가 없지만은 전진 세촉에 그래서 일 신화로 등재합니다. 자, 뿌리 가닥수 많고 신화도 지금 밑자리 좋게 탄력받고 있는 아주 멋진 네, 송정 전진 세촉의 일신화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길이는 십삼에 영 점 칠오, 십에 전진은 십에 영 점 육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때깔 예쁜 송정입니다. 송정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네. 자, 뿌리 가닥수가 많고 건강하고 신화촉도 지금 네, 탄력받아서 큼지막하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생장점 살아서 움직이고 있고요. 자, 맨 뒤쪽은 뿌리가 없지만은 전반적으로 네, 난초는 무늬 때깔도 아주 건강하고, 자, 멋진 개체로 송정, 네, 전진 세촉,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전진 세촉의 일신화 개체예요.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송정입니다. 네. 자, 한국 춘란 중투호의 간판스타 우리 송정 등재 상품은 어, 입장수 다섯 장으로 때깔이 황금빛으로 아주 멋진 색대비를 보여주고 있는 네, 상자급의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배양 상태 깔끔하고, 자, 뿌리 어, 전체 네 가닥에 자마 밑자리 좋게 잘 달려가고 있는 에이스급의 송정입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길이 어, 십칠에 잎폭이 일 점 일이 나오는 광엽의 아주 멋진 개체, 네, 종자 추천드립니다. 네, 송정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전진 일촉 개체로 뿌리 네, 네 가닥, 네 가닥입니다. 네 가닥. 자, 상태 양호하고요. 지금 큼지막하게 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또 새로운 뿌리 뽑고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아주 무늬 때깔 예쁜 네, 송정, 네, 전진 일촉. 자, 뿌리 상태 양호합니다. 네 가닥 전체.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설백복륜화 초가입니다. 자, 전남 강진산지로 홍두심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꽃잎 끝으로 설백의 복륜을 두른 설백복륜화로, 자, 단정한 봉심 합배, 두툼한 하육에 꽃잎이 곱게 뻗은 네, 아주 이 백복륜이 설백으로 꽃잎에 곱게 합판 전체에 두루 퍼져 있는 멋진 네, 설백복륜화에 있어서의 최고봉이죠.
자, 어, 한국 남명품 대제전, 네, 함평대회 전국대회에서 네, 특별상을 수상받고 있는 네, 초가. 자, 말 그대로 네, 설배 복륜에 있어서의 최고의 명화이면서 아주 네, 기품입니다. 자, 등재 상품은 상작 세 촉에, 전진 세 촉에 지금 신화가 이렇게 오른쪽에 왼쪽에 잘 네, 드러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길이 십구에 잎폭이 일 점 일이 나오고 배양 상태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멋진 초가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뿌리 및 벌브 상태 보겠습니다. 상자급의 전진 세 촉에 자, 뿌리 건강하고 지금 큼지막하게 지금 네, 신화가 양쪽에 붙어가고 있는 네, 초가입니다. 아주 자, 인기 상품이죠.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전남 진도산지로 네, 태극선을 명명하셨던 네, 송기련 회장님께서 역시 명명 등록한 최고의 네, 두화소심 일 호라입니다. 자, 두화소심에 있어서의 단연코 독보적인 네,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우리 일 호라, 또 아직 후작으로 그만한 네, 두화소심이 없죠. 자, 등재 상품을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가 아주 깔끔하고 멋들어진 네, 상작의 전진 네 촉입니다. 자, 입장 하나 탄 거 없이 아주 멋진 배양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길이 십삼 점 오에 거의 십사에 잎폭이 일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전진 네 촉으로 어, 자마도 지금 아주 멋들어지게 잘 달려가고 있고 뿌리 전체 아주 건강한 우리 일 호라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일 호라 전진 네 촉입니다. 자, 뿌리 긴 뿌리로 가닥수 많고 벌브 탱글탱글하면서 자, 벌브 상태 좋습니다. 나란히 나란히 전진에는 이렇게 양자마가 또 멋들어, 멋들어지게 잘 달려가고 있는 아주 네, 상작의 우량종 일 호라 우수종자 추천드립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송정입니다. 등재 상품은 전진 이쪽 개체로 전진 기준 십일 점 오에 영 점 칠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 깔끔하고 무늬 때깔이 아주 예쁜 송정, 네, 전진 이 촉, 뿌리 건강한 다섯 가닥에 어, 자, 밑자리 좋고요. 자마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송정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이쪽 개체로 뿌리 건강한 네, 다섯 가닥의 긴 뿌리로 벌브 상태도 탱글탱글 좋고요. 자, 벌브 위치도 좋습니다. 지금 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는 네, 때깔도 지금 예쁜 송정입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뿌리 건강한 다섯 가닥의 자마 잘 달려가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어, 전반적으로 어, 난초들이 좀 네, 명명품으로만 제가 여덟 개체를 꾸려보았는데요. 어, 자, 다들 난초들이 좀 짱짱합니다. 그만큼 또 어, 멋진 개체들이고요. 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